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제 오랜만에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올리는데, 이번에 말씀드릴 이제 띠별 운세, 여러분들이 제일 좋아하시는 띠별 운세, 양력으로 11월, 음력으로 이제 10월 달이에요. 음력으로 10월, 양력으로 11월, 쥐띠이신 남자분들만 말씀을 드려볼게요. 우리 쥐띠이신 남자분들, 젊으신 분이든 나이가 있으신 분이든 양력으로 11월, 음력으로 10월 달 금전적인 손해를 조심을 하셔야 된다. 쥐띠 남자이신 분들 같은 경우 띠별로 봤을 때는 이제 전체적인 운세를 봤을 때는 풍요롭고 평탄하거나 아니면 내가 노력한 만큼 성취를 이루시고 또 득이 되는 일들을 잘 보고 판단을 하시는 이 촉이 좋다라고 하실 수가 있는데, 손해를 보시는 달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때는 어디에 투자를 하거나 문서를 잡는다거나 요런 누구한테 금전을 빌려준다거나 또 빌린다거나 요런 것들은 좀 피해서 조심해서 넘어가셔야 되고, 만약에 그런 행위들을 하셨다라고 하면 확인해서 또 확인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문제가 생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쥐띠이신 분들, 남성분들 같은 경우는 음력으로 10월, 우리는 10월 상달이라 그래서 1년 12달 중에 굉장히 중요한 달로 정월달 뭐 이렇게 있고 7월달, 뭐 동지달, 뭐 10월달 막 이렇게 있는데, 10월달 같은 경우는 쥐띠이신 분들한테는 무업이라고 하는 이 종교, 쉽게 얘기해서 신앙이라고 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을 믿으시는 분들은 알아서 잘 피해 가시거나 비껴가실 수가 있는데, 모르시는 분들은 치고 넘어간다라고 얘기를 하시기 때문에 금전적인 손해와 풍파, 금전의 바람이 불고 재물의 흔들림이 있는 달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들이 이제 만약에 점사를 본다 그러면 요렇게 쥐띠이신데 만약에 사주팔자마다 다르지만 요런 기운이 있다라고 하면 10월 상달에는 안택 고사도 지내고 산치성 이런 여러 가지 행사들, 보이지 않는 조상님들한테 드리는 전국적으로 행사들이 많아요. 당산제라든가 도당제라든가 산신제 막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요런 정성들이라도 좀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릴 텐데, 띠별을 가볍게 보시는 분들은 그래도 그런 부분들이 믿음이 없으신 분들은 또 힘드시니까 잠시 잠깐 조언으로만 보시는 분들은 잘 고민을 하시고 생각을 해보시고, 10월 상달 음력으로 양력으로 11월 달은 금전적인 것은 내가 좀 지켜야 되고 조심해야 되겠구나 그러면 아르말이라든가 요런 확인들을 좀 잘 하시고, 계약서를 만약에 써야 되는 상황이면 요런 계약서들도 디테일하게 검증을 하시고 검사를 하시고, 작은 글씨 있죠?
계약서의 작은 글씨들은 잘 안 보시잖아요. 요런 것들도 잘 확인하고선 결정을 하셔야 손해가 덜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 쥐띠신 남자분들 그래도 잠시 잠깐 조언을 드렸으니까요. 참고하시고 양력으로 11월, 음력으로 10월 달도 기분 좋은 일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